씨어스테크놀로지가 스마트 병상 모니터 솔루션 씽크에 대해 국내 기업 최초로 원격 심박 기술에 의한 감시 이엑스 팔칠일 보험 수가를 획득했습니다. 현재 글로벌 의료기기 회사만 보유하고 있는 이엑스 팔칠일 보험 수가는 실시간으로 심전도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알고리즘 기술과 바이오 센서의 측정 정확도 등의 기술 장벽이 높아 수가 획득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반면 씨어스테크놀로지와 대웅제약은 국내 최초로 임상적 유효성을 확보해 이엑스 팔칠일 보험 수가를 획득, 병원의 수익성은 물론 환자의 편의성 향상에 앞장서게 됐습니다.
헬스케어에 대한 대웅제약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조병화 부장님 부탁.
이 알고리즘이 굉장히 정밀해요. 정밀해서 심방세동을 진단하는 그 detection에 대한 알고리즘은 제가 볼 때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 장비가 도입됐을 때 내가 모르는 부정맥을 빨리 detection해서 빨리 알려만 준다고 해도 굉장히 큰 환자한테 베네핏을 주기, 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인구 고령화로 인한 입원 수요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고 간호 인력 부족까지 겹치고 있는 상황에 씽크는 의료진의 워크플로우도 개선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대다수의 병상을 차지하고 있는 일반 병동에서 입원 환자의 편의성과 비용 효과성을 만족시킨 에이아이 기반의 웨어러블 모니터링 기술이 대안으로 모색되어 왔으며 씽크가 그 상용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따르면 현재 씽크는 열 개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보험수가 획득을 통해 판매에 탄력을 받게 된 대웅제약은 상급 종합병원과 준종합병원까지 공급 확대 계획안을 내놨습니다.
병실이 있는 전 영역으로 공급을 확대할 계획이며 심장내과, 신경과, 호흡기내과, 외과, 응급의학과, 암병동 등 다양한 진료과에서 입원 환자의 건강관리를 최적화하고 의료진은 보다 효율적으로 환자를 관리할 수 있도록.
이번 보험수가 획득을 통해 양사는 올해 지난해 대비 두 배 이상의 매출 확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이천이십육 년 삼천 개 정도의 병상 확보를 목표한다고 밝혔으며 대웅제약은 십 년 내 헬스케어 사업을 통해 사천억 원의 매출 달성을 발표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홀터 검사와